코코 하러 가자, 코코. 코코. 오, 쪽쪽이? 엄마 쪽쪽이 줄게. 쪽쪽이 오늘은 여기 있지롱. 부엉아, 잘 자. 아, 이제 다인이는 다인이 침대 가서 자자. 이제 코코 하자. 너 근데 코가 점점 많이 나오네. 다인아, 쪽쪽이 이제 집에 간대. 쪽쪽이 엄마 아빠한테 보내주자. 가자. 일로 와, 신발 신어. 쪽쪽. 쪽쪽 이제 엄마 아빠한테 간대. 엄마가 계속 얘기해줬지? 쪽쪽이 이제 집에 가야 된다고? 다인아, 쪽쪽이가 엄마가 조금부터 얘기해줬지? 집에 가야 된다고? 어. 안녕하고 보내줘. 두고 와. 여기다 둬. 어, 바닥에 둬. 어, 거기 둬. 어, 일로 와, 이제. 쪽쪽이 간대. 일로 와. 안녕 해주자. 거기다 두고 나와. 아니, 두고 나와야지, 다인아. 어, 여기 가라고 여기 두고 와야지. 어, 거기 두고 와. 어, 두고 와. 어, 거기다 둬. 이제 와. 아니, 두고 와야지, 쪽쪽이. 두고 와. 어, 여기 해. 안녕. 안녕해줘. 얼른 마지막이야. 어, 갔다. 아, 슬퍼. 괜찮아. 슬퍼. 슬퍼. 쪽쪽이 가야 된대, 근데. 안녕. 갔어, 이제. 어, 갔어. 슬퍼. 이제 갔어, 다인아.
쪽쪽이 이제 갔대.
쪽쪽이 이제 집에 갔어. 봐봐. 이 봐보자. 없지? 쪽쪽이 집에 갔어. 어, 이제 쪽쪽이 보내주자. 쪽쪽이도 엄마 아빠 보러 가야 된대. 다니가 안녕 해줬지? 오, 갔어.
안녕.
밥 줘? 엄마 사탕 줄까, 그럼? 사탕 하나 줄까? 어. 다인아, 쪽쪽이 이제 집에 갔어. 이제 찾으면 안 돼? 쪽쪽이 안녕 해줬지? 어, 쪽쪽이 갔지? 사탕? <laughs> 사탕 줘? 알겠어. 이제 쪽쪽이 찾으면 안 돼. 집에 갔으니까. 엄마 사탕 하나 줄게. 아유, 잘했어. 거기 두고 잘 거야?
어, 아빠가 가져갈게.
응. 아까 낮에 쪽쪽이 안녕 하고 보내줬지? 근데 쪽쪽이 엘리베이터 타고 엄마 아빠 찾으러 갔어. 쪽쪽이도 엄마 아빠 보고 싶어서 간대. 이제 쪽쪽이 없이 자자.